다후니.
작가님하고 생긴 거.
네, 작가님이 만드신 거겠지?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나도. 어떻게 하는 거래?
이거를 일단은 전부 다 여기다가 옮겨 담는 거야.
응.
어, 귀엽다.
귀엽다. 오늘 왜 이렇게 후덥지근하냐?
여름이잖아. 아, 뜨거. 여기는 깨면 대상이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.
조심, 진짜 조심.
아, 그리고 너도 같이.
이건 뭐야? 아, 얘는 이거고 이거야?
음. 이 스푼 되게 귀엽다, 자기 스푼. 2분. 우리만 된다고 무조건.
아, 이건
확실히 이렇게. 나 잔 이거, 나랑 잘 맞다. 그러니까, 넌 이거 무섭잖아. 나한테 있어. 넌 그대로.
난 이거 좋아. 나 내 스타일이야.
25분 일단 따뜻하게 먹어보자.
25분?
2분, 20.
아, 1분, 1분까지. 여기에 그거야? 사발?
여기다가 논 다음에 이렇게 따라 마시는 거야. 뭐, 다 비싸다, 그렇게 하는 거는. 이거 너무 귀엽다.
첫물 버려야 된다.
여기는 그렇게 찍을 테니?
이렇게.
오늘 차 그게 없네. 차 걸음마. 우리 좀 차차티에서 좀 배웠다, 그치?
버릇망이. 어, 우리 머리 <laughs> 얕게 베어가지고 더 위험.
<laughs> 깊이 있는 사람들이랑 다르.
어,
아, 너 걸 먼저 했었어야 됐다. 너 거 먼저 그거 따는 거.
해줘.
일단, 아, 얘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.
응.
젤리전이야.
먹어봐.
어,
이게 들고 먹는 거 맞나요?
되게, 아, 그냥 한 입 솔직히 이거. 한 입 이거 필요 없는데. 아, 되게 쫀쫀한데?
맛있어?
맛있어.
맛있어?
음.
음.
가까워서
조금.
다 몸에서 드시네.
아, 그러네.
아니, 왜? 아, 뭐야. 아니, 나 좀. 맛있다.
뭐, 나 여기 꼭 와보고 싶었거든?
아, 진짜?
어, 근데 여기 가까운 데 있어서 좋다. 뭐뭐실? 뭐 드실?
아, 가격이 올랐다.
그러네.
18,000원. 송이솥밥도 맛있겠다. 나는 조금 솥밥.
나도 조금 솥밥 먹을래. 배고파서 애꿎은 레몬젤리만.
그니까. 그거 알지? 약간 침샘 돋으면 더 배고픈 거.
<laughs> 거의 에피타이저 먹고 내려온 느낌이야. 그래, 찻집은 그것도 좋은 것 같아. 뭔가 커피는 후식으로 먹는 느낌이 있잖아.
아, 조금 솥밥 2개 할게요.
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이 정도 기다렸으면은 뭐, 돌을 씹어 먹어도 맛있지.
맛있게 먹자. 이 느낌이 안 담긴다.
맞아. 근데, 어, 좋다.
되게, 되게 밝게 나와.
저번에 어떤 첼로 하는 사람이 바이올린이었나?
응.
여기서 버스킹 하더라고.
아, 진짜 느낌 있었겠다.
너무 좋다.
아, 나 여기 이렇게 꺾었을 때 있는 카페 거기 아바라 되게 좋아하는데.
아, 진짜? 아이스 바닐라 라떼?
응.
꼭 그렇게
근데 정말 맛있어. 아, 아바라는 이제 아아 같은 존재 아닌가?
아니, 나 아이스 바닐라 라떼 내가 안 먹어.
<laughs> 다후니.